Yeah, boy. Nice. Thank you.
사복데이 하는 거 어떠세요?
저는요, 일단 너무 좋다 생각하고요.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서 초등학교로 간 것 같아요.
사복데이를 하면서 이렇게 사복을 입고 오셨고 이런 행사까지 참여하셨는데 혹시 행사 어떤 내용인지 기억하시나요?
그 재활용품을 어디다 버리는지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서 퀴즈를 맞췄고요. 네, 간식을 줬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학교의 학생회에서 이- 진행하는 이런 행사가 더욱 많았으면 좋겠나요?
한 달에 한 두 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복데이 포함해서 이런 행사가 두 번 이상 있어야 된다?
그쵸, 그쵸.
방송부에 인스타하고 유튜브 채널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알죠?
알고 계셨나요? 어떻게 알고 계셨나요?
근데 안 보죠.
<laughs> 그러시면 안 되는데.
꼭 볼게, 꼭 볼게요, 꼭 볼게요.
네. 그러면 인터뷰 참여했으니까 마이쮸 드릴게요. 어딨어? 홍윤아! 마이쮸 드려야지! 두 명 드려! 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회에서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여기서?
그 줄을 손대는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관리하고 계시군요. 이런 거 혹시 후회되진 않으신가요? 후회 안 하나요?
아니 아니요, 재밌네요.
아, 재밌어요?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셨잖아요. 이런 거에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학생의 입장에서.
참 좋죠.
아,
네, 학생들이 많이 참가하니까 이제 즐겁잖아요, 되게.
그죠, 그죠.
네.
오늘 사복의 날인데도 이렇게 학생이 조끼 입고 고생하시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이쮸. 네, 감사합니다. 철산중학교 <laughs> 학생회 회장 곽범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사복의 날이라서 지금 이렇게 많은 학생 여러분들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지금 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한번.
저희 학생자치회는 평소에도 그렇고 학생들을 위한 행사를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그중에 일환으로 이번에는 퀴즈를 진행해서 맞추면은 하리보를 증정하는 탄소중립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다른 행사와는 다르게 사복의 날과 함께 환경을 지키는 이런 퀴즈까지 했는데 왜 그렇게 한 번에 진행하신 건지 혹시 이유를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실 저의 공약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자율복장의 날 확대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번, 이번 연도부터는 행사와 자율복장을 최대한 같이 하려고 해서 한 학기에 세네, 세 번에서 네 번 혹은 다섯 번까지 자율복장의 날을 운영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앞으로 연계한 행사가 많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그럼 혹시 지금처럼 보상이 혹시 간식만 있나요? 아니면 다른 그런 다른 보상들도 있는 건가요?
현재까지는 간식만을 상품으로 기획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저희가 필기구 아니면 다른 물품들로도 상품 확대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학생자치회에서 이렇게 사복의 날 행사하고 지금은 정리가 돼 있지만 환경의 날 이런 것까지 행사를 한번 했어요. 이런 행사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정말 환경을 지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그리고 오늘 교복이 아니라 사복을 입고 오셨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혹시 특별한 기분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맨날 교복을 입다가 사복을 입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혹시 그러면 저희 방송부 유튜브하고 인스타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이거 알고 계신가요? 그러면 많이 좋아요하고 구독, 팔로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학생자치회 사복데이랑 이거 행사하는데 많이 힘들었나요?
아, 오! 아, 아, 안 힘들었어요.
진짜로요? 아, 그러면 오늘 간식만 많이 주셨는데 다른 거 뭐 다음 행사 뭐 있나요?
어, 체육대회가 있어요.
네. <laughs> 그렇군요. 자,
감사합니다. 어, 네 개? 우리끼리 먹자. 방송부가 이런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올리고 이런 걸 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거를 혹시 알고 방송부에 들어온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죠.
혹시 이런 방송부 후회되십니까?
아, 전혀 후회되지 않죠. 이런 방송부를 위해 헌신하는 이런 유튜브 활동하는 거는 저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왜 얼굴을 안 나오시려고 그러실까? <laughs>